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5위입니다. 마시멜로 말랑이는 재미있는 촉감놀이를 제공하는 슬라임입니다. 저렴한 가격에 3개 세트로 구매할 수 있어 아이들이 더욱 즐겁게 놀 수 있습니다. 다만 사용 전 꼭 세척해야 합니다. 4위입니다. 하얀 마시멜로 말랑이는 부드럽고 신나는 촉감을 제공합니다. 아이들이 좋아하는 재미있는 놀이 아이템으로 손세척을 잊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부드러운 촉감과 탄성이 좋아 아이와 어른 모두 즐길 수 있는 마시멜로 말랑이. 다만 성분에서 발생하는 냄새에 유의하고 꼭 손을 세척하세요. 2위입니다. 위드유 마시멜로 말랑이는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인 간식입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아가플러스 큰 한입 마시멜로 클레이는 아이들이 좋아하고 기분이 좋아지는 제품입니다. 적당한 크기와 빠른 냄새 제거로 만족스럽습니다.